인사 말씀드리기 전에 배가 다들 고프시죠? 길게 하면 아마 욕을 하실 것 같고 될 수 있으면 짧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희망찬 무술년 황금개띠해를 알리는 태양과 함께 경성동문 가족을 한자리에 모시고 총동창의 힘찬 도약을 다짐하는 이천십팔 년도 제오십이 차 총동창회 정기총회와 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그동안 총동회 동창회 발전에 물심양면으로 많은 기여를 하신 제십일 대 오철규 총동창회 회장님과 회장, 회장단 이하 관계자 여러분의 힘과 노고에 진심으로 격려와 고마움을 전합니다. 아울러 나머지 문구는 폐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일 절만 함께 부르겠습니다. 아, 전체 일어서 주십시오.
구덕의 맑은 정기 가슴 가득 품어안고 한 마음 큰 뜻으로 미래 꿈 키워내는 여기는 희망의 동산 배움의 터전 높은 더 밝은 슬기 즐겁게 펼쳐가리. 아, 경성 우리의 자랑 그 이름도 들었다 경성전자고.
예, 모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일. 연의무금 납부 협조. 이. 이천십팔 년도 개인별 발전 연의무금 모금 납부 협조. 삼. 총동창회 동문 등록과 카페 활성화. 사. 경성전자고 총동창회 밴드 가입 협조. 주변 동문들이 많이 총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월 십오일 한국전기기술인협회 선거가 있습니다. 시회장으로 삼십이 회 박정철 동문이 회장으로 됐습니다. 그리고 감사에 십팔 회 공영훈 동문님이 감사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회 이춘복 동문님도 감사로 선정됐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총동창회장께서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Make for each other.
예, 장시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폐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 제오십이 차 정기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